1. ISA 계좌 개념 및 2025년 변경 사항. ISA 개인 종합자산관리 계좌는 예금, 적금, 펀드, 주식, ETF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하나의 계좌에서 운용할 수 있는 통합투자 계좌이다. 투자 수익에 대해 일정 한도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초과분도 저율 과세되는 것이 특징이다. 정부는 국민의 자산 형성과 세제 혜택을 강화하기 위해 ISA 제도를 개편하고 있다. 2025년 주요 변경 사항. 연간 납입 한도 증가 기존 2천만 원에서 4천만 원으로 확대. 총 납입 한도 증가 기존 1억 원에서 2억 원으로 상향. 비과세 한도 상향 일반형 ISA 500만 원, 서민농어민형 ISA 1천만 원까지 비과세. 다계좌 허용 1인 1계좌 제한이 폐지되어 여러 개의 ISA 계좌 운용 가능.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 가입 가능. 국내 투자형 ISA 도입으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도 가입 가능하나 해외 투자 불가 및 비과세 혜택 없음. 이러한 개편을 통해 ISA의 활용도가 더욱 높아질 전망이다. 2. 적합한 투자 전략. ISA 계좌는 다양한 자산을 담을 수 있으므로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 전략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다. 공격적 투자자 전략. 국내외 주식 및 ETF 투자 중개형 ISA를 통해 직접 투자 가능. 글로벌 분산 투자 해외 지수 ETF나 글로벌 펀드 포함. 손익통산 활용 특정 종목의 손실을 다른 종목의 이익과 상계하여 과세 최소화. 안정적 투자자 전략. 채권형 펀드 및 예금 투자 신탁형 ISA를 활용하여 안정적 수익 추구. 배당주 및 리츠 REITs 투자 꾸준한 배당소득 확보. 일임형 ISA 활용 전문가 운용을 통한 안정적 포트폴리오 구성. 혼합형 전략. 중개형 ISA와 신탁형 ISA 병행 공격적 투자와 안전자산 투자를 동시에 운용. 주식 60% 채권 40% 비율 구성 변동성과 안정성 조화. 3. 절세 혜택. ISA의 가장 큰 장점은 절세 혜택이다. 과세이연 효과 계좌 해지 전까지 세금이 부과되지 않아 복리 효과 극대화. 비과세 한도 적용 일반형 ISA 500만원, 서민농어민형 ISA 1000만원까지 비과세. 초과 수익 저율 과세 9.9% 분리과세 적용 일반 금융소득세율 15.4%보다 낮음. 손익통산 혜택 계좌 내 손실과 이익을 상계하여 실질 과세금액 감소. 금융소득 종합과세 제외 ISA 계좌 내 수익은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에서 제외. 이러한 혜택을 통해 ISA는 투자자의 실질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효과적인 절세 도구로 활용된다. 4. 가입 대상 및 조건. 만 19세 이상 거주자, 만 1518세 미성년자의 경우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가입 가능. 서민형 ISA 가입 조건 직전 연도 총급여 5천만 원 이하 또는 종합소득 3,800만 원 이하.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도 국내 투자형 ISA 가입 가능 단 비과세 혜택 없음. ISA 계좌는 3년간 유지해야 함. 중도 해지 시 세제 혜택 반환. ISA 가입자는 본인의 소득 수준과 투자 목적에 맞는 계좌 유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5. 다른 투자 상품과 비교. ISA vs 연금저축 IRP. 연금저축 IRP는 납입금에 대해 세액공제 혜택이 있지만 55세 이후 인출 가능. ISA는 세액공제는 없지만 3년 이후 자유롭게 인출 가능. ISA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되지 않음. ISA vs 일반 투자 계좌. ISA는 비과세 및 저율 과세 혜택 제공. 해외 주식 ETF 투자 시 ISA가 일반 계좌보다 유리. 손익통산 기능으로 실질 과세 부담 절감. 각자의 재무 목표에 맞춰 ISA, 연금저축, 일반 계좌를 조합하여 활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절세 전략이 될 수 있다. 6. 추가 고려 사항 및 추천 전략. 의무 보유기간 3년 준수 중도 해지 시 세제 혜택 반환. ISA 풍차 돌리기 전략 3년마다 해지 후 재가입하여 반복적으로 비과세 한도 활용. ISA 만기 후 연금 전환 만기 자금을 연금저축계좌나 IRP로 이전하면 추가 세액공제 혜택. 금융기관 선택 신중증권사, 은행마다 ISA 상품 구성이 다르므로 비교 후 가입. ISA 내 투자 위험 고려 주식, 펀드 투자 시 원금 손실 가능성 존재. ISA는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보면 상당한 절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최신 규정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며 최적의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